이제 오빠 간다. 나무, 나무. 임자. 그래, 내가 가야지. 아, 뭐해, 뭐해, 뭐해. 임자. 내려, 내려.
강아지 종류가 뭐예요? 너무 좋아하니까 얘.
8개월 정도면 엄청 큰 건데.
아기야, 아기야.
우리 집 좀 있으면 골든 리트리버 키우는데.
어이씨, 핥는다. 아, 귀여워.
난 이사가도 강아지 키우고
나와볼까?
얘가 들어오려고
얘 머리가 나.
이제
뭐 자켓이?
<laughs> 동물원에 가둬놓은 것 같아.
뭐 자켓이?
동물원에 가둬놓은 것 같아.
헤이.
안녕!
뭐 자켓이? 그래도 귀엽지?
나도 나갈래! 문 좀 열어줘!
뭐 자켓이? <laughs> 아!
나 여기 좀 열어줘.
괜찮아? 와! 와! 우리 아빠가 이런 강아지 좋아하는데.
큰 강아지 좋아하셔?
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나가올래? 나올래? 나올래?
아, 귀 조심해. 귀 물 수도 있어.
귀 밀 수도 있다고요?
아, 귀 물 수도 있어.
응.
물 수도 있대.
귀 조심해, 귀 조심해.
말랑. <laughs> 방금 고추 아니었냐?
<laughs>
방금 전에 고추 아니었냐? 나올래? 그럴까? 나와.
문 좀 열어주세요.
상현아, 열어. 야, 이거 이 정도만 열면 이거 어떻게 나가?
일로, 일로, 일로.
난 나갈 수 있어.
임자, 일로. <laughs>
안녕? 나왔죠? 아, 귀여워라. 상현이 저기.
아이고, 자, 아이고, 자.
요. 너무 좋아한다.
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안녕?
안녕. 주먹.
야, 너 왜 안 만져?
아이고, 아이고, 어이구, 좋아, 임자야.
아이고, 좋아. 왜 긁어줘?
왠지 한 대 맞을 것 같아.
어이씨, 머리. 아따가.
나 강아지 발이 제일 무서워.
이거 들면 어떻게 될까?
한번 맞아봐가지고.
못 들걸? 무거워서.
몇 킬로예요?
25kg. <laughs> 너네보다 많이 나갈걸?
25kg면 나보다 적네.
나보다 얘랑 같이 누워볼까?
내가 29인데.
<laughs>
뭐 작겠지?
귀 조심해. <laughs> 누웠다가 귀 내가 막 세게 무는 건 아닌데 이쪽이 우리가 피부가 약해가지고 아프더라고.
물어요? 이 풋살 먹었는데요?
아, 괜찮아.
이거 먹었는데요? 알맹이.
괜찮아. 똥으로 나오더라. <laughs> 뭐 먹으면 안 되긴 하는데.
너무 아니 뭐 작겠지?
임자야, 먹지 마.
얘랑 같이 저기 풋살장에서 뛰어봐도 돼요?
아, 아니야, 아니야.
오, 안 돼. 그 입에 가득.
위험할 것 같아.
이름이 뭐예요?
임자.
임자예요?
응.
임자야.
이름이 뭐라고? 임자.
임자. 임자야.
같이 가자. 일로.
임자야? 뭐 자겠지?
너네가 먼저 앞으로 가야겠다, 이거. 같이 가는 줄 알고. 재밌게 놀아, 얘들아. 다음에 또 봐.
임자야 안녕.
안녕, 잘가, 임자야.
안녕히 가세요. 임자야 안녕.
안녕, 임자야.
<laughs> 안녕.
안녕, 잘가.
일로, 임자.
<laughs>